시청자 여러분, 용인시 도시기본계획에 따르면은 L자형 반도체 벨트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라색으로 나와 있는 것이 L자형 반도체 벨트인데, 자, 여기 구성이라고 나와 있네요. 이 구성에는 용인 플랫폼 시티 팔십오만 평이 개발되면서 광역교통망과 연결을 하면서 경제중심 복합도시로 조성이 되고, 바로 밑에 기흥입니다. 여기는 삼성전자 미래연구단지 등이 있는 첨단연구소 유치로 반도체 기술 혁신 도모를 있는 기흥 연구단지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어, 이쪽에 소, 소재 부품 장비 핵심적인 그러한 산업단지가 들어서면서 주목해야 될 것이 바로 여기입니다. 이동남사 용인 시스템 반도체 국가 산업단지 미래형 반도체 생산 라인을 구축하고 대형 파운드리로 위탁 생산을 통한 기업 수요를 충족시키는 세계 최대의 반도체 산업단지 이백삼십오만 평입니다. 지금 현재 어, 토지 보상 준비를 거의 마무리 그 단계입니다. 감정평가가 끝나고 지장물 조사까지 마무리된 상태에서 아마 금년 말 정도 되면은, 어, 보상이 시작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 원삼이라고 써 있네요. 어, 공사가 착공이 돼서 수천 명의 산업전사들이 들어오고 네 개의 팹공장 중에 일 기 팹공장이 이천이십오 년 착공이 돼서 지금 엄청나게 주야불문하고 철야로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 이러한 용인시에는 L자형 반도체 벨트, 쉽게 말해서 이러한 L자형 반도체 벨트 조성으로 산업 및 주거 기반을 구축하는 그러한 L자형 반도체 벨트야말로 용인시를 개발을 하고 발전시키는 아주 주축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일 용인 특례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백십만 명의 용인 시민은 여기 L자형 반도체 벨트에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서 특히 여기 이동남사 삼성 반도체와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를 세계 최대 반도체로 만들기 위해서 오늘도 용인 이상일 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백십만의 시민이 노력하고 있습니다.